거예요. 생각하는 거 보세요. 범례 같은 사람들 봐요. 그 풍년이 오면 창고를 엄청 지어가지고 쌀을 다 사놓는 거예요. 풍년이 올 때마다. 그 사람 부자 된 돈이 되게 간단해요. 풍년이 오면 쌀이 넘쳐나니까 싸잖아요. 이게 창고를 엄청 지어. 그리고 그 쌀을 다 창고에다 채워놔. 그러면 그 사람이 인생 살아보니까 몇 년에 한 번씩 풍년, 흉년이 오더라는 거야. 자기 살아보니까. 그러면 흉년이 올 때 그 창고에 넣었던 쌀을 높은 가격으로 파는 거예요. 이렇게 간단해요. 근데 우리 경제라는 게 주기가 그렇게 정확하게 우리 지금 경험해 몇 번이나 지금 경험하니까. 그 경제 사이클이 있잖아요. 그게 5년 주기가 제일 짧은 건 1년에서 2년, 좀 긴 거는 3년에서 5년, 10년, 50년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자주 맞닥뜨리는 거는 1, 2년 짧은 주기고 그다음에 한 5년, 10년 우리가 제일 경험 제일 많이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반복되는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경험 반복으로 하면서도 몸이 안 움직인다는 거지. 그래서 그 여기 지금 중국의 그 주식이 명나라부터 청나라 초에 이미 주식 그 개념의 운영이 나온 거예요. 명나라, 청나라. 결국 사실은 여기 지금 1875년에 그러니까 청나라 때죠. 그때 양무파라는 게 개혁파예요. 중국 주식에서. 그때 이미 최초의 주식이 출현했는데 오늘의 그 중국의 조상증권이라고 있잖아요. 그게 중국의 제일 큰 쪼상지团, 중국의 쪼상지라고 제일 먼저 만들어진 주식제 개념이 회사예요. 제일 크고. 그래서 그게 다 청나라 때 만들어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청나라 때는 중국에서 봉건주의 제도 할 때잖아요. 근데 이미 주식 개념이 나온 거예요. 우리는 네덜란드고 뭐 이런 데를 생각하지만 중국은 그때 완전히 폐쇄된 국가였잖아요. 이렇게 개방된 거 아니에요. 청나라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 모르는 나라여서 그냥 청나라가 세상에서 제일 위대하다고 생각하고 살아가, 그때 가서도 세계 GDP 1위였으니까. 그래서 뭐 네덜란드에 뭐 주식 이런 거 모르는 거예요. 동인도 회사 이런 거 모르고. 근데 자체 내부에 이미 주식 개념의 회사가 만들어진 거죠. 그러니까 무슨 말이죠? 중국의 자본주의는 태생이 된 거지 이식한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18년에 북경증권거래소가 지금 여기 최초의 증권거래소로 나왔잖아요. 18년에는 공산당이 장악한 국민당 때잖아요. 결국 일본이 침략했을 때고요. 근데 이때 북경증권거래소만 있은 게 아니고 각 성마다 거의 거래소가 다 있었어요. 각 성마다. 되게 웃기죠. 근데 이게 20년대 30년 상해 증권시장이 활발해지면서 상해가 그때 이미 글로벌 금융중심 역할을 합니다. 왜냐면 무역이 크니까 해상산업이 크고. 그 다음에 47년에는 홍콩 증권거래소가 만들어진 게 오늘날 우리가 그 홍콩 증권거래소예요. 그래서 메인보드하고 성장 거래소가 두 개 다 만들어졌고요. 49년에 모택동이 사회주의 중화인민공화국을 만들면서 뭐 그때 거의 성별로 있던 거래소를 다 폐쇄해버려요.
그러니까 모든 자본주의적인 부분을 다 없애버리고 완전한 사회주의, 극사회주의, 구소련을 그대로 벤치마킹한 겁니다. 그래서 모든 거래는 다 없어졌어요. 그래서 그 중국이 사실은 이 사회주의 이 역사를 빼면, 사회주의 역사를 빼면 원래는 태생적으로 굉장히 자본주의에 친숙한 나라라는 거예요.